하뭉하뭉.
빨리 가자. 왜 이렇게 안 남았을 수도 있어. 그러니까.
저거야, 저거.
어떤 거?
저 새끼. 이렇게. 잘 되는 것 같아.
뭐라고?
잘 된 것 같아.
잘 됐어? 풀어봐.
잘 됐지?
오, 하나도 모르겠어.
해주신 데가 이거.
어, 주사위가 안 되네.
내가 이거.
<laughs> 누가 봐도 차이가 나던데?
다시 해볼게, 봐봐.
어.
그리고
욕심 낸다고 얼굴 지진나면 <laughs> 안 된다.
어때?
오, 이번에 좀 잘 됐어.
잘 됐어?
약간 그 느낌도 없었는데.
봐봐, 이거랑 이거.
아, 근데 확실히 전문가가 하는 게 다르긴 하다.
케이스에다가 이니셜 새겨드리는 서비스 하는데 필요하실까요?
이니셜 하면 나중에 당근에 못 올려.
계속 쓸 거 아니야?
더 좋은 게 나오면 팔 수도 있어. 따라라라따. 나 드디어 샀어.
출산선물.
<laughs> 입덧이 쏙 들어갔어.
한정까지 표했는데?
뭐하지?
뭐 좀 먹을래?
밥은 못 먹겠어요.
간식 간단하게 먹고 출발하자고.
다음.
다이슨을 사왔습니다. 여기 보면 다이슨이라고 조그맣게 들어가 있어요. 이 제품, 이 색상을 구매했고, 일단 제품을 가까이 보면 요거는 전원 쭉 올리고 있으면 찬바람이 나오고, 이거는 온도, 이거는 바람 세기. 오늘은 에어랩으로 머리를 해보려고 머리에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래서 제 머리가 원래 곱슬이라 이렇게 꼬불꼬불 하거든요. 이게 스무딩 브러쉬라는 건데 요거는 약간 얇은 모, 요거는 약간 곱슬 있는 사람들이 쓰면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어제 직원분이. 그래서 저는 곱슬이 심해서 요거 굵은 걸로 해보겠습니다.
빗질만 했는데 완전 달라요. 보시면 여기는 완전 쭉쭉 펴져서 길이도 다르죠. 길이도 다르고 약간 찰랑거리는 느낌? 반대쪽도 해볼게요. 처음보다 많이 가지런해졌죠? Good! Long barrel 40mm로 한번 말아볼게요. 약간 어제 직원분이 해주던 거랑 많이 다른 느낌? 너무 다른데? 다시 한번 해볼게요. 더 풀려버렸어. 뭔가 이상한데? 이게 맞나? 오, 한쪽만 말아봤는데 안 한쪽보다는 한쪽이 나온 것 같기도 하고 반대쪽도 마저 말아보겠습니다. 일단 양쪽을 다 말긴 했고 이제 앞머리를 해볼 건데 이번엔 앞머리는 이걸로 말아볼게요. 일단 컬은 굉장히 부드럽게 잘 나왔고 왜? 이거가 정리하고 싶은 거야?
응, 이거를.
맞아?
얘 앞으로 와야 될 것 같아. 앞으로.
그래?
어, 그렇지.
이렇게?
그래. 어?
맞아?
dyson 이거
이거네.
맞아?
이렇게 가야 되네.
아, 뒤로. 오,
오! 오, 좋아, 좋아.
오, 뭐 소가 핥아놨나요?
많이 똥손이어가지고 걱정했는데 다행히 70만 원 버리지 않게 됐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실 거죠?